법률사무소 아신은 사법연수원 출신 변호사가 법조 경력 십 년 이상을 보유하고 있으며 사천 건이 넘는 사건을 직접 상담 진행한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신뢰할 수 있는 법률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보다 정밀한 사건 판단을 위해 법률사무소 아신은 이메일을 통한 상담 접수를 원칙으로 하고 있으며 사건의 경위를 상세히 작성해 주시면 더욱 정확하고 효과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또한 변호사 상담을 통해 사건을 면밀히 검토하면 굳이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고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많아 불필요한 변호사 선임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법률사무소 아신은 의뢰인의 실질적인 이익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며 형사사건에 있어서 변호사 선임 시에도 별도의 성공 보수를 받지 않는 합리적인 수임료 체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법률사무소 아신은 십이 년 동안 의뢰인으로부터 단 한 건의 클레임도 발생하지 않은 신뢰할 수 있는 법률사무소로 철저한 사건 분석과 성실한 대응을 통해 높은 만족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사건 진행 상황은 변호사가 직접 의뢰인과 이메일로 소통하며 이를 통해 문의 사항 또한 평일 업무 시간 기준 늦어도 열두 시간 이내에 신속하게 응대받을 수 있습니다. 이메일로 상담을 접수하신 후에는 전화 상담과 내방 상담 중 편리한 방식을 선택하여 진행하실 수 있으니 최적의 상담 방법을 통해 전문적인 법률 지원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